생각해보니 도어점에서도 작은 남을 할 수 있잖아.
안녕하세요. 오늘도 급못타 깨기 시즌이입니다.
가난 토어점으로
네, 사실 선비현나님 스킨을 꼈는데 여자 문나님이라고 타이틀로 적어놨습니다. 아, 선비현나님이 안 봤으면 좋겠네요. 그럼 선비현나님 슬프니까 그 플라이 켜드리겠습니다.
개의 목소리 중에 진짜는.
네. 이제 일 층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 일 층.
나도 다시 급못타로 가야겠어. 뭔가 재밌어진 것 같아.
네, 잠시만 제가 플라이 좀 켜놨고요. 오늘도 급못타를 깰 수 있는 시즌투 출발해주세요. 오면 출발해주세요.
음. 급못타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.
저기 소드. 저분이 올라가는 동안 저희가 화, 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어디 갔지? 아, 저기 또, 또 나갔나? 또 나갔나? 아, 설마, <gasps> 지름, 설마, 급못타 지름길 쓰게요? 급못타 지름길을, 그가 무려 여덟 층이나 건너뛰는데, 가 이거.
급못타, 급못타 지름길 짱 쉬운데.
찐? 그럼 급못타 지름길 한번 해봐.
아, 보여줄게, 보여줄게.
그럼 제가 급못타 지름길로 가겠습니다. 이쪽에서 살짝 플라이를 꺼, 꺼주면 됩니다.
이쪽에서 살짝 흔들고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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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어우, 쉣.
참 쉽죠?
탁.
아! 아, 킬블럭이 날 죽였어!
어, 잠시만.
아, 짝. 아, 그 지름길이 그 지름길이 아니라 그 지름길이구나.
어! 어, 됐다. 어, 컴퓨터로 됐다. 어, 아!
아, 또 하나의 목소리가 또 나왔어.
형 또, 형은 왜 떨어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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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형은 왜 떨어? 급못타 지름길 상당히 어렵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
급못타 지름길, 잼못타의 그 지름, 예, 잼못타의 큰 지름길보다도 어려워.
첫 번째 보면은 아홉 칸짜리 띵스터드가 있죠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한 다음에 헤드히트 한다고, 그 다음에 얼음 빙판길을 안쪽으로 점프하는 게 넣어놨습니다.
아, 작은, 아?
로찌처럼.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내가 돌고래가 된 것 같아.
오늘 음, 찐인가요? 제가 티오 좀 해볼게요.
아, 맨날 이 귀찮은 월홉을 통과하고 가야 한다니.
Hello. 그냥 어려우면 그냥, 그냥 포기를 하는 게 더 나을.
아, 아, 야, 자, 이걸 위로
포기를 하는 게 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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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 오!
심줘?
거기까지 쉽지.
아,
그냥 안 된다면 그냥 지름길을
아, 떨어져 버렸어.
쓰는 게 안 나아요. 우리 친구 얼빡해요. 제가 더 무서워요.
떨어져 버렸어. 한 마리의 멤버들.
어쇼, 어, 오오오오, 됐다 됐다. 어허.
아니, 도대체 한, 한 명의 또 다른 목소리는 누구인 거야?
혹시라도 모르니까 지름길을 안 쓰는 게 추천드립니다.
지름길을 썼다가는 실제로 깰 수 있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소요할 수 있어요.
그냥 지름길을 안 쓰는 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
급못타 지름길은 월혹 지름길만 쓰는 걸로.
어, 어 잠깐만, 이거 살짝 버그난 거.
아니, 잠깐만. 저 킬 파트가 왜 뱅글뱅글 안 돌고 농땡이를 피우는데?
아, 그거 나도 살짝 버그일 것 같은데.
렉 걸려서 그런가? 아,
오, 다행히 투명길 없었으면 형은 뒤 죽을 뻔했다 이 말이야.
자, 예. 뭐야? 방금 사람이 산산조각이 났어.
형은 그 떨어졌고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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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제가 분명 말했듯이 게시물에 올려놨습니다. 당분간 일 부, 이 부 방송은 컴퓨터로 방, 방송하기 때문에 마이크를 없, 없애야, 어, 안 합니다. 마이크를 안 킵니다. 어쨌, 어쨌든은 마이크도 켤 수 있고 그렇습니다. 얼빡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얼빡.
나 경, 화장실 좀 다녀오겠어.
아, 이게 왜, 아! 아니, 왜 얘가 왜 나와? 어. 아! <laughs> 네, 안 점프하나요? 급못타 깰 자신 있다며요. 아니, 급못타 깰 자신 있다며요. 제가 플라이는 요걸로 킵니다. 요거를 누르면 off도 할 수 있고, 요거를 키면 여기 날아갑니다. 네, 방법은 여기까지가 출발 안 하세요. 방송은 이게 실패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